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노원구 하계동에 있는 한신동성 아파트입니다. 한신동성 아파트인데요. 요 사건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구일 날 경매 개시 결정이 되었어요. 감정평가 오월 한 십오일 전후에 되었겠죠. 그 금액이 구억 구천이었습니다. 이거 한번 유찰되고 칠월 이십이일 날 칠억 구천이백 최저가격으로 진행합니다. 자, 여기 사십 평형 아파트고요. 전용이 서른네 평 아파트 방 네 개 구조입니다. 방 네 개 구조인데, 자, 여러분 제가 최근 들어서 제가 요 강북 쪽 물건을 좀 여러 가지를 좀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어 드리는데요. 요 물건도 현재 있는 이 부분만을 가지고 보시지 마시고요. 자, 이제 하계역에서 있는 물건이면서 요 바로 뒤에가 해성여자고등학교입니다. 여러분 해성여고 이거 유명한 고등학교잖아요. 잘, 잘, 다들 잘들 아실 겁니다. 요 하계중학교 해성여고 바로 앞단지에 있는 요 물건인데, 제가 이거 장위 뉴타운 지구를 설명을 드리면서 장위 뉴타운에 장위 뉴타운을 영상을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 제가 만들어줬죠. 그죠? 코롱 하나, 코롱. 그리고 요 물건은 아직 기일이 좀 남아서 제가 아직 영상 안 만들었어요. 아직 날짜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면은 요 하계역 칠 호선 하계역 요것도 지금 현대우성도 위치 괜찮아요. 요거 지금 아직 날짜가 여기도 팔월 달이라서 아직 영상 안 만듭니다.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물건이 정말 많네요. 보니까 정말 많아요. 부동산에서 나와 있는 그 급매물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도전하고 취득할 수 있는 정말 급매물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한신요 여기 있는 한신 동성 아파트거든요. 요 물건 지금 오 동, 오 동 육 층 팔 호 라인 물건에 육백팔 호 물건 지금 경매 놓은 겁니다. 이거 보시면 여기 이제 동북선 지하철역이 이제 공사 중입니다. 그 공사 중인 지하철역이 단지 바로 앞에 생깁니다. 요게 상계역에서요. 동북선이 상계역에서 이 호선 환승할 수 있는 그 뭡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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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왕십리역. 왕십리역으로 가는 거라고요. 이 동북선이. 고래대를 지나서 왕십리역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요게 지금 지하철역이 공사 중입니다. 예, 요 지하철 공사 중입니다. 상계역에서 왕십리로 가는 동북선 경전철입니다. 요게 공사 중인데, 요게 한신동성 아파트 바로 앞에 여기 딱 생깁니다. 요게 지하철 역사가 없던 지하철 역사가 생기니까 일단은 교통 편의적인 여건 자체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쪽 뭐 성북구나 노원구나 뭐 강북구나 이 일대 쪽을 보신 분들께서 이쪽에 생활 본거지를 가지고 계시면서요. 또 이분들은 또 이쪽에 생활의 터전입니다. 생활의 터전에서 아 그래도 조금 더 큰 평수로 옮겨갈까, 옮겨가면서 지하철역이 좀 더 편리한 위치에 갖고 있는 곳으로 좀 옮겨가고자 하시는 분들, 실수요자 개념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요 영상을 좀 유념해서 좀 보셨으면 하는 뜻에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여러분 여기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선택할 수 있는 물건이 많아요. 현대 우성도 있고 제가 영상 만들어 드렸던 여기 백산이었나? 아, 하결 청구, 하결 청구도 있고, 여기서 중랑천만 넘어가면은 지금 요 새아파트 그 뭡니까? 인덕대학교 옆에 물건도 있고, 그리고 장위 뉴타운 물건도 있고요. 물건들이 은근히 삼, 사십 평대에 도전할 수 있는 물건들이 정말 급매, 급급매보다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물건들이 여러분 많아요. 여기는 한신 동성 아파트 사십 평짜리 아파트입니다. 요 지하철역이 하나 새로 딱 생기는 바람에 교통편의가 이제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일단 내가 똑같은 돈 주고 뭐 사더라도 교통이 불편한 지역보다 교통이 더 좋은 지역이 내가 살기도 편하면서 나중에 내가 되팔고 싶을 때 되팔기도 좋은 거거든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바로 앞에 동북선 지하철역이 하나 개통이 된다. 그 메리트를 가지고 실수요 개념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정말 관심 있게 좀 보시라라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오 동 육 층 물건이거든요. 단지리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모습이고, 예, 오 동 육 층 물건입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요 육백팔 호 물건, 요 물건입니다. 요 물건 사십 평짜리입니다, 여러분. 사십 평형. 이게 뭐 어차피 중계 하계 쪽에 학원가도 많이 밀집되어 있고, 예, 바로 뒤에가 해성여자고등학교고 바로 옆에 또 하계 중학교도 있고, 요 오 동 요 포베이 쓰리베이 구조에 딱 전형적인 사십 평형 아파트거든요. 방 네 개 구조를 갖고 있는 요 물건입니다. 오늘 제가 <laughs> 그 나는 오늘 저 송파에 아파트 하나 손님 사건 수임이 있어가지고 사무실에 가서 열한 시에 만나가지고 사건 수임 계약 맺고 그러그러 하고 있는데 문자가 하나 왔어요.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아, 이 내 대화 내용을 삭제해버렸나? 여기 있네. 이, 아이고, 내가 다, 내가 다 답변을 해버려가지고 안 보이네. 이게 없네. 그 김지원 씨인가? 그분께서 제 영상을 이렇게 좀 꾸준히 시청하시다가 최근에 내 영상 칠월 십사일 날인가? 칠월 십일 날, 아, 칠월 십일 날 유튜브 결, 결과 영상 제가 만들어 둔 게 있습니다. 그거 하고 저, 저, 저 상왕림 상왕십리역 있는 그 아래쪽에 있는 거기 그, 아이고, 아파트 이름 뭐더라? 아씨, 아, 이름 뭐더라? 아씨, 아이고야, 이. 아, 이제 저도 나이가 이제 오십 넘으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조금 깔빵질빵합니다. 그, 그 아파트 이름이, 아니, 네, 아까 핸드폰에 내 저장해놨다.
그분께서 오늘 그거를 낙찰을 받으셨어요. 낙찰을 받으셔가지고 고맙다고. 김지원 씨네. 김지원 씨고, 이분이 저기 그 래미안 신당 하이베르, 예, 래미안 중구 신당도에 있는 래미안 신당 하이베르 아파트를 오늘 낙찰을 받으셨어요. 어, 여덟 분 들어오셨는데 그래도 뭐 한 딱 천만 원, 천삼백만 원 차이로 일 등을 하셨어요. 십억 팔천삼백에 낙찰을 잘 받아서 아이고 고맙다고 나한테 뭐 이래 댓글도 달아놓고 문자도 오셨더라고요. 뭐, 뭐 덕분에 도움이 되었다니까 저도 더 감사하네요. 그러니까 이러면 제가 이 영상은 저는 부동산 경매 실무를 오래 한, 아이고 이거 안 띄워놨네. 저는 부동산 경매 실무를 하는 사무장이고요. 저는 유튜브 엔지는 이제 오 개월밖에 안 됩니다. 오 개월밖에 안 되지만 저는 부동산도 중개업도 제가 오래 한 사람이고 경매도 십칠 년 하고 있는 저는 실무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영상 속의 내용도 어, 딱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꼭 필요하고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이 있죠. 그런 내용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저는 항상 입지에 대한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아주 강조를 하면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좀 나름대로 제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나름대로 제 영상 속에. 그게 또 그렇게 도움이 되어서 낙찰가 결정하는데 너무 큰 도움이 돼서 낙찰 받았다고 뭐 고마워하셔가지고 저도 좀 뿌듯하고 좋네요. 여러분 아무리 그 뭐 진짜 눈 씻고 가봐도 있잖아요. 하계 한신동성 아파트 사십 평짜리 그래도 청도 로얄층인데 칠억 구천이백 팔억에 물건 백날 천날 찾아봐도 물건 없습니다. 그런데 경매에는 이렇게 급매물이 있다니까요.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어차피 대출을 받게 되면은 무조건 실입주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이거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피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입주를 하실 수 있으시고 조금 큰 평수로 아 내가 내 집 마련을 꼭 해가지고 옮겨가야 되겠다, 교통이 좀 더 좋은 곳으로 옮겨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 이 물건 좀 관심 있게 보셔가지고 예. 보셨다가 여러분들께서 입찰 명도하고 <clears throat> 처음에 권리분석부터 입찰 내용, 내용까지 법원에 가서 같이 입찰 받아가지고 명도까지 포괄적으로 수임 받아가지고 다 처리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그 비용을 뭐 아깝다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직접 하시는 거고, 예. 아 나는 도저히 시간적인 부분이나 내 전재산을 내 혼자서 결정하기가 너무 나 부담스럽다 그러신 분은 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 수임 받아가지고 처리를 다 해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연식은 참 오래됐어요. 그죠? 구십삼 년식이니까 천천히 뭐 재건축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재건축이 됐든 리모델링이 됐든. 자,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건저당 이후에 가압류니까 말소되니까 권리상의 문제는 특별하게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뭐 이, 이 물건 나름대로 가격 합리적인 가격으로 응찰하셔가지고 아 내가 이 부분에서 떨어지면 또 다른 물건을 또 찾아가면 되는 거고요. 왔다 관리비 무지하게 밀렸네요. 하하하 참네.
유월 이십오일 현재까지 지금 관리비 오월분까지 부과됐는데 관리비가 지금 팔백팔십만 원, 막, 와, 한 돈 천만 원까지 밀리게 생겼습니다. 이거. 어, 이거 뭐 정말 요새 사는 게 너무들 다들 어려운가 봐요. 그런데 그래서 관리비가 주거용인데 이게 이렇게까지 밀려버리나? 이런 부분도 이제 계산도 하고 입찰가를 산정하고 가야 될 부분이거든요. 저거 어차피 낙찰자가 인수해야 됩니다. 인수해야 될 부분이니까. 사십 평이 그냥 실거래 바로 갈게요. 백삼십이 제곱이거든요. 지금 다 거래되는 게 구억 이상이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부터 해갖고 다 십억 갔다가 이 육억 천원 이거 그, 그 뭐 정유 형태의 매매입니다. 자식한테 준 거라고 보면 돼요. 이걸 갖다가 가격으로, 가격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다 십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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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억 이천, 구억 사천, 구억 오천, 구억 오천 이렇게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뭐 전, 전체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최고가 같다 했었을 때도 이 아파트도 뭐 구억, 십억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억 이상이라는 이야기예요. 구억 이상의 물건을 경매에서는 어떻다? 팔억의 최저가격으로 도전이 가능한 겁니다. 예. 얼마나 이런 메리트가 있습니까? 경매시장이 이렇습니다. 부동산 중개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으면요, 경매시장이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 입찰법정에도 사람이 많기 때문에 높은 가격을 써야지만 낙찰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요즘처럼 이렇게 대출 규제에 따라서 응찰자 숫자가 줄어들었을 때 남들 진짜 할까 말까 망설이고 이럴 때에, 이럴 때 나는 아, 내 확신을 가지고 나는 지금 내 집 마련을 꼭 해야 되겠다. 그, 그 중에서도 나는 경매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좀 더 저렴하게 취득을 해야 되겠다 라고 계획이 있으신 분께서는 제 영상을 신뢰하시고 예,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아이고 제가 여러분 진짜 오랫동안 부동산을 이렇게 해오면서 자산관리를 손님들에게 직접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실수가 없습니다. 부동산은 전재산이기 때문에 실수가 있으면 안 되는 게 이 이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부동산 상승론자도 아니고 부동산 하락론자도 아닙니다. 현실에 있는 이 물건을 가지고 분명히 경매라는 물, 특성을 살려서 급매물보다, 급급매물보다 분명히 최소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도 싸게 살 수 있는 게 경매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안전하게 취득해서 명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열쇠를 넘겨드리고 여러분들이 입주를 할 수 있도록 그거를 저는 수임받아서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실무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지역 상계, 중계, 하계, 뭐 길 건너 아까 거기 어디죠? 장위뉴타운, 장위동, 성북구 장위동 쪽 그 바운더리를 해가지고 아 내가 그래도 정말 급매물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으로 뭔가를 취득을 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이 있으신 분께서는 용기를 내어서 전화를 주시면요, 여러분. 그만큼 저는 사, 사건에 대해서 수임을 받으면 시작의 현장 조사부터 마무리까지 저는 반드시 책임을 지고 여지껏 그렇게 일을 해온 실무하는 사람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이 연락처 연락 주시고, 예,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해 놓으시고, 예, 다른 주변 분들한테도 많은 공유해 주시면 그 사람들 재산도 지키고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하계동에 있는 동신 한신 아파트는 영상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